어, 밤과 안개를 비롯해서 웨스 앤더슨, 테리 길리엄의 단편들과 이 특별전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칸 영화제 베베 관객과의 대화를 위해서 참석 비티로 아카데미 감독상을 수상할 예정입니다. 어, 특히 어, 셀리오 예정이고요. 어, 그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우성입니다. 어, 우선 아시아나 국제 단편영화제 특별심사위원으로 이렇게 함께 활동할 수 있게 돼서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저는 심사위원으로는 전주국제영화제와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시-, 함께 활동을 해봤는데 또 단편영화제는 이번이 처음이라서 어떤 또 새로운 기운과 또 아이디어들을 맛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기대도 큽니다. 어, 단편영화는 저는 뭐 예전에 미장센 단편영화제 개막작으로 단편영화의 어떤 전형적인 코드는 아니었지만은 뮤직비디오 형식의 그런 단편영화를 한번 상영을 한 적은 있었고요. 또 얼마 전에 홍콩국제영화제의 요청으로 단편영화를 찍어서 또 그쪽에 그 보내기도 했었는데, 또 이번 아시아나 국제 단편영화제에서 어떤 재기발랄한 아이디어들의 단편영화들을 볼 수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키-, 큽니다. 어, 저는 경쟁 부분 중 한국 단편영화에 출연한 배우분들 중에서 가장 우수한 연기를 보여주신 배우에게 주어지는 단편의 얼굴상을 선정하는 일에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경쟁 부분 한국 작품 열여섯 편 중에 애니메이션과 한국 배우가 출연하지 않은 작품을 제외한 열네 편을 제가 심사할 예정입니다. 어, 아직 작품을 보진 못했지만 그 먼저 데뷔한 선배로서 <laughs> 어, 언젠가 함께 작품을 같이 할 동료 배우를 만난다는 기분으로 신중하게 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